제가 여기 현장 와 있는데 이 청소가 좋은 게 외부에서 유리창을 닦아야 되니까 주변에서 알게 모르게 사람들이 이렇게 한 번씩 보세요. 자연스럽게 영업하기. 아, 유리가 조금 오염이 있네요. 오히려 힘을 뺄수록 더 잘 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구경 좀 해봐도 돼요?
예.
아, 옆에 일하러 왔다가 뭐 어떤 곳인가 한번 궁금해가지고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옆에 오픈 되게 일찍 하시네요.
원래 열한 시에 영업 시작인데 저는 여기 오늘 일하러 온 사람이라서 외부에 유리창 청소하러 온 사람이라서. 아, 여기는 공방인가요? 나무 연구소라고 돼 있어가지고.
아, 자, 간판 아직 안 바꿨어요.
아, 진...
혹시 아세요? 저거 우리는 지금 지우려고 하거든요.
아 그래요?
네.
한번 볼까요? 아, 이미 이미 좀 지워졌네. 고압 세척기라 해가지고.
아, 알겠습니다.
이제, 아, 이제 한 달 되셨구나. 근데 유리가 깨끗하면 참 좋겠다, 그쵸?
아직 손을 못 댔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제가 한번 손 한번 대드릴까요?
아.
제가 개업 선물 하나 해드릴게요. 알았습니다. 네. 한쪽만 닦으면 유리가 아닌데.
몸에 세 가게가 됐습니다.
아, 요거 안에 하나 닦으면 진짜 유리인데. 진짜 유리 하나만 딱 보여드리고 갈. 돈 받으면 불법이어가지고.
아, 진짜요? 그런 게 어딨어요?
예, 저만의 법이 있습니다.
잠시, 잠시 가시. 이제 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이게 진짜 투명하죠. 깨끗해서 언제부터 하셨어요, 이거?
맞습니다. 저 이십이 년도부터 선생님이 얼마나 하셨어요?
팔 년째? 그전엔 애들 가르쳤거든요. 네.
오, 아니 근데 표정이 좀 풍부하세요.
이십 대 때? <laughs> 한계가 있잖아요, 나이가. 죽는 날까지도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겠다 해서 서른 중반에 시작을 했어요. 잘한 것 같아요. 안속에 들어가면서도 들고 갈 것 같은데요.
재밌어서.
아, 그럼요.
좋아하는 일이 뭐지? 근데 좋아하는 일 한다는 거는 좀 용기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실패할 걸 알면서도 시도를 해보는 것도 경험이 진짜 자기 자산이 되니까.
음흠, 맞는 것 같아요. 저도 여기 들어오는 것도 사실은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는데 이제는 어, 좀 과장하자면 안방 드나드는 듯이 예, 예.
네. 자연스러워서. <laughs> 아주 자연스러워.
<laughs> 물론 좀 걱정은 되고 불안은 되지만 불안이나 걱정하는 시간이 점점 짧아져서 뭐 거절하면 또 어때? 경험을 해보니까 그게 되는 거지. 말씀 맞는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이거 쿠키요.
어, 네. 아이고.
맛있게 드세요. 고맙습니다.